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라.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18장 13절. 자신의 선함을 근거로 해선 어떤 기도 응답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힘으론 온전하게 자기 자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어떤 일을 행한다는 것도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우린 그분을 위해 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많은 일들로 이루어집니다. 매일 겸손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린 자랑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세리는 우리가 할 바로 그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존귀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것에는 너무나 비싼 것도 너무나 위대한 것도 없습니다. 아버지의 것은 온전히 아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은 하나님만한 가치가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점에서 아버지의 마음에 따라 행동하십니다. 이 점에선 한 점 어긋남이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신뢰하고 그분 안에 거하며 그를 앞세우고 우린 뒤에서 따라가며 그를 의지하며 그의 이름으로 구하면 우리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나의 공로가 아닌 예수 공로 의지해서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오랫동안 자녀의 회심을 위해 기도해왔다. 그러나 내 기도가 응답될 수 있을 만큼 나는 자격 있는 존재가 아니다 라고 말한다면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연약하고 깨어지기 쉬우며 무지하고 궁핍한 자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의 자격으로 인해 주님께 구하고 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할 때 무자격자가 자격 있는 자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무자격자들이 예수 공로 의지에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음에 죄악을 품고 있다면 기도는 결코 응답되지 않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시편 66편 18절. 그렇습니다. 죄악 가운데서 주님께 적대적인 길을 간다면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합니다. 우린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확신 속에서 믿음을 가동시켜야 합니다. 긍휼한 마음으로 드리는 모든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질 때마다 믿음은 자라갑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주님을 믿은 이후 내겐 견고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만일 내가 위로부터의 긍휼을 구하며 확실히 믿기만 하면 반드시 간구한 바가 이루어진다는 확신 말입니다. 나의 시간표가 아닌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모든 기도의 내용들이 성취됩니다. 이것을 깨달았을 때 난 더 이상 초조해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저 믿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예수 이름 의지해 빈 마음으로 구했을 때 그분은 가장 좋은 시간에 구하는 그것을 주십니다. 우리 의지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분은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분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무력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강력한 승리의 방정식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리가 그의 가슴을 쳤을 때의 그 심정을 생각해 봅니다. 저 역시 세리와 같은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긍휼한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은 대속의 피와 부활의 능력을 통해 우리를 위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의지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저의 신음소리까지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